저희 수텐텍은 체외 진단 의료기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인데요. 혈액에서 어, 결핵을 진단하는 어, 세계 최초의 아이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어, 혈액에서 직접 이제 그 결핵을 테스트를 하고 그 결핵 진단하는 방법조차도 굉장히 간단하고 어, 빠르게 할 수 있는, 저희가 데스밸리가 굉장히 어, 다른 산업보다는 좀 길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, 연구소 기업들이 초반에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, 어, 그때 저희는 굉장히 시기적절하게 그러한 데스밸리를 넘어가는 많은 지원들을 단계적으로 잘 지원받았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지금 너무 밝아. 좀 더 어두워야 돼.
아, 저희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창업을 하게 되었는데, 어, 저희의 주 창업 원년 멤버들이 어, 바이오 기술에는 굉장히 전문가들이 많았습니다. 그러나 아, 저희 분야가 이제 융합 기술 기반의 어, 전체 플랫폼이 있어야지 어, 크게 확장하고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어, 그러한 분야의 전문 연구소였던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랑 같이 저희가 연구소 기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신약 같은 경우는 저희보다 긴데, 신약이 보통 한 대략 뭐 임상까지 다 합치면 한 팔 년에서 십 년을 잡는다면, 진단 쪽은, 체외 진단 쪽은 그래도 저희도 이제 어떤 새로운 신규 마커를 기반으로 한다면 그렇게 준하는 만큼 줄-, 들고요. 기존의 마커를 가지고 어떤 시스템적으로만 제품화를 한다면 대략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기존의 결핵 진단 제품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은 폐에서 올라오는 깊은 객담을 뱉어야지 그 객담에서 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하거든요. 어, 유소아, 그러니까 소아나 유아들은 그런 객담을 뱉을 수가 없고요. 노인들도 그런 객담 뱉기 어렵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객담이 제대로 뱉어지지 않으면 그 결과가 정확하지가 않거든요. 어, 더블유에이치오가 어, 이런 혈액에서의 항원 진단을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걸 개발하라고 하고 있죠. 네, 그런 측면에서 저희는 이제, 어, 그런 샘플링에 관계없이 어, 혈액에서 직접 이제 그 결핵을 테스트를 하고 그 결핵 진단하는 방법조차도 굉장히 간단하고, 어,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저희 시스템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게 큰 차별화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결핵이라는 것은 어, 전체적으로 국가가 관리하는 질환인 경우가 많고요. 어, 저희 나라도 마찬가지고요. 이 분야에서는 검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정확한 검체를 저희가 확보를 해야 저희 기술이 어, validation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결핵을 주로 하고 있는 어, 국립병원이 두 곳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마산 결핵병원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지금 이 임상 결과가 어느 정도 유의하게 잘 나와서 어, 이걸 근거로 지금 식약처 인허가 진행 중에 있고요. 어, 인허가 끝나면 국내 같은 경우는 그를 통해서 이제 시장을 어, 열고 스타트를 하면서 이제 제가 어, 조금 더 추가적인 그런 것들을 이제 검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, 어, 글로벌하게는 저희가 지금 여러 나라의 어, 엠오에이치, 즉 보건당국들이랑도 어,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. 글로벌 쪽에 결핵 어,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글로벌 제약사들이랑도 저희의 어떤 이 제품과 함께 어, licensing out이라든가 여러 가지 비, 그러니까 global business develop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